반갑습니다. 파주라이더 이누무시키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입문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입문 비용은 제가 입문한 비용은 총 450만원에서 500만원 사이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사람마다 다 어떤 바이크를 타고 얼마나 사람마다 바이크를 얼마에 타고, 얼마에 사고 어떤 바이크를 타느냐, 몇 년식을 사느냐, 이런 것들이 많이 가격을 좌지우지해서 저는 450에서 500 사이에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방송 장비가 아직 엄청나게 다 갖춰지지 않았고, 보호 장비도 저 보시다시피 진짜 필수 보호 장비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추가될 예정이긴 합니다. 바이크를 얼마에 사느냐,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인데, 좋은 바이크를 저렴하게 사는 게 가장 입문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나머지 것들은 보호 장비나 아니면은 보험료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저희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좋은 바이크를 저렴하게 사는 건데, 입문 비용을 줄이려면 좋은 바이크를 저렴하게 사긴 해야 돼요. 어떻게 하면은 좋은 바이크를 살 수 있느냐, 저렴하게 살 수 있느냐 하면은 비시즌, 시즌 때는, 한창 시즌 때는 바이크 가격이 줄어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비시즌 겨울이나 한 12월, 빨리 올리시는 분들은 11월부터 올리시긴 하세요. 그래서 11월부터 바이크 매물을 계속 보는 거예요. 바이크 매물을 보면은 진짜 좋은 매물이 많이 올라오긴 하거든요. 좋은 매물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 매물을 좋은 매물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거를 사실 것인지 아니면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사실 것인지 그게 많이 좌지우지하게 될 거예요. 바이크를 지금이 영상 찍는 기준 2월 달인데 지금 바로 입문을 해야겠다, 이번 시즌에 이제 시즌 들어가는데 이번 시즌에는 꼭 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괜찮은 매물이 올라오면 바로 사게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작년부터 이 시즌, 작년 여름부터 이 바이크에 대해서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, 저는 6개월 넘게, 저는 이 바이크를 6개월 넘게 보고서 사게 되었습니다. 바이크를 싸게 사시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시즌에 12월 달부터 시즌이 되기 전까지 올라오시는 매물을 보고 사시면 더 시즌보다 저렴하게 사실 수 있고, 괜찮은 매물이 올라왔다고 해서 바로 그거를 사시는 것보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거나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분명히 더 괜찮은 매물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너무 꿀매물인데? 이거 진짜 안 사면은 후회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바이크들이 올라와도, 매물이 올라와도 반드시 그거보다 더 좋은 매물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, 진짜 이거 아니면 못 사겠다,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싶은 것들도 한 3개, 4개 정도 있었는데, 3개, 4개 정도 있었는데, 그거보다는 결과적으로 보면 그거보다는 더 마음에 드는 걸 사게 돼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문 비용을 줄이거나 좀 저렴하게 입문하고 싶으시다 하실 거면, 지금도 비시즌이긴 하지만 거의 이제 시즌이 다 다가왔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저렴하진 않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뭐 이번 시즌 아니면은 내년 시즌에, 아니면은 뭐 저렴하게 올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매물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반드시 아셔야 될 게, 이거 아니면은 진짜 후회할 것 같더라도 분명 시간을 한 달이 아니라 저처럼 몇 개월을 보고 사시게 되면은 진짜 후회 안 하시는 매물 올라와서 그거 사시게 될 것 같습니다. 입문하실 때 뭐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꼭 GSX-R 125로 입문 안 하셔도 뭐 CBR로 하고 꼭 GSX-R 125로 안 하시고 뭐 CBR 125로 하겠다, 아니면 CB 125 뭐 이런 것들 많으니까, 아니면 울프로 하겠다 뭐 많기 때문에 맨 처음에 입문을 꼭 GSX-R 125로 비싸다면, GSX-R 125가 가격이 비싸다면 꼭 이 바이크로 안 하셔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저는 GSX-R 125를 타고 있는 입장에서 저의 바이크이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이게 저의 바이크라서 그런 거일 수 있지만 다른 거보다 그냥 gsx-r125 타세요. <laughs> 저는 아직 자켓이 없어서 라이더 자켓을 지금 생각 중인 게 있는데, 다이네즈 쪽에서 디자인도 그렇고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긴 한데, 뭐랄까 뭔가 다른 바이크 타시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입고 계셔서 혹시 뭐 따라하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해도 될까 사도 될까 뭐 사는 건 제 마음이겠지만 그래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조금 찝찝하긴 합니다. 어차피 내 돈으로 사는 거긴 하지만 바이크 입문 비용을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좀 천천히 기다려 보시면 더 저렴하고 괜찮은 매물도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준비하시는 걸, 바이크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만약에 진짜 바이크가 처음이시거나 만약에 바이크를 아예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신차보다는 저는 중고 오토바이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처음이다 보니까 이 아직 매뉴얼 바이크에 감이 그렇게 좋지 않으실 거고, 아무리 영상을 많이 보셨다 하더라도 이게 직접 타는 거랑 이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실수 좌꿍 우꿍이나 아니면 슬립 같은 좀 개인적인 사고, 그러니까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신차를 안 사신, 신차보다는 저는 중고로 바이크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신차를 만약에 그래도 나는 신차를 구매해야겠다 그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 입문 비용에 대해서는 걱정하시지 않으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신차를 사게 되면, 신차를 만약에 사게 되면, 신차를 사게 되면은 메뉴얼 길들이기가 또 있어서 처음부터 막 바이크 타면은 진짜 막 어디 신나게 달리고 싶고 그런 게 있는데, 신차는 길들여야 되기 때문에 마음껏 달릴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차를 사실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신차를 사실 분들은 입문 비용 <laughs> 걱정은 없다고 생각하시고, 중고로 사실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겨울철에 비시즌일 때, 그리고 제가 그래서 만약에 중고로 입문하실 분들에게 드리는 팁은 시즌이 오프했을 때, 비시즌일 때 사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시고, 만약에 거기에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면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그 지금 보시는 바이크보다 더 좋은 게 올라올 거예요. 시간 천천히 기다리시면. 그렇기 때문에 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천히 기다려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